그래요? 음, 네. 삼월 십칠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새벽이죠. 네, 오늘은 월요일이므로 성소부부고 톺아보기를 갖는 시간입니다. 그러니 교산 허균이 남긴 문집인 성소부부고를 이렇게 읽고 이야기를 나눈 시간입니다. 네, 늘 해왔던 대로 이런 성소부부기, 부부고 톺아보기는 녹음을 하지 않았어요.
그냥 가져와서 읽어, 읽으면서 이야기를 나눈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첫 화면을 가져올게요. 네, 오늘의 그는 말이죠. 어, 톺아보기 서른아홉 번째 시간인데 그 제목이 교산 억기시서예요. 교산은 이제 이건 허균의 호잖아요. 억기시, 억기, 기억에 남는 시, 생각나는 그러한 시에 덧붙인 글이라는 건데요. 네, 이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교산 억기시서예요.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교산 허균이 잠시 낙산사에 머물면서 가벼운 마음으로 머리에 떠오르는 시를 생각해내고 그 시들을 모아 엮은 것에 억기시라는 제목을 붙인 것에 대한 기록입니다. 이것도 덧붙인 글인데 서가 빠져 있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여기에서는 제가 서를 붙였습니다. 그 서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교산 허균이 남긴 에, 이야기입니다. 나는, 어, 나는 교산 허균을 말하는 거죠. 성소 또는 교산 에, 허균을 말합니다. 나는 젊었을 적부터 시를 좀 지을 줄 알았다. 뭐 젊어서 이제 뭐 절로 <laughs> 배운 게 아니라, 절로 아는 게 아니라 배워서 알은 거죠. 젊었을 적에 스승인 손곡이 있는데 손곡에게서 이백을 배웠고, 그 유명한 손곡에서 그 성당시대 삼당 시인의 한 분이라고 일컬어지는 손곡 이달에게서 이백을 배웠고, 당나라 시 및 한유와 소식의 글을 작은 형님에게서 배웠다. 여기서 작은 형님이라는 것은 하곡 호봉을 말하는 겁니다. 하곡 호봉에게서 한유와 소식, 소동파를 말하죠. 여기서 배웠다. 그러다가 난리 속에서 비로소 두보를 익혔으니 작은 재주에다가 부질없이 공력을 허비한 지도 벌써 십 년이 지났다. 자기의 그러한 그 회상, 그를 배웠던 그 과거를 회상해 보는 거예요. 손곡 이달에게서 이달을 배웠고, 그 다음에 하곡 호봉에게서 한유와 소식의 시를 배웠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한 그 시를 에, 에, 배운 것을 터득, 물미를 터득해서 그 다음에는 말이죠, 두보를 익혔다고 이렇게 회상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손곡과 어, 하곡, 손곡 이달과 하곡 호봉은 열두 살 차이가 납니다. 굉장히 차이가 많죠. 띠동갑이에요. 그 다음에 이 작은 형 하곡과 어, 이 교산은 몇 살 차이가 나느냐. 그 바로 밑에 동생인 에, 난설헌 호초희하고 하곡 호봉은 또 띠동갑이 나, 열두 살 차이가 나요. 그, 어, 난설헌 호초희와 교산 허균은 여섯 살 차이가 나요. 그러고 보면은 말이죠. 손곡 이달은 스물네 살에다가 열두 살, 열두 살, 그리고 여섯 살이니까 스물네 살에다가 여섯 살 차이니까 서른 살 차이가 나요. 서른 살 후에 아버지 같은 아버지 뻘인 그러한 손곡 이달에게서 이백을 배웠고, 그 다음에 열여덟 살 차이가 나는 은형님, 어, 하곡 호봉에게는 한유와 소식의 글을 배웠다고 이렇게 이제 털어놓고 있어요. 네, 그 다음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문단을 가져올게요. 그 사이에 얻은 글솜씨가 비록 옛사람의 경지는 이르지 못했지만은, 그래서 자신을 굉장히 낮춰요. 옛사람의 경지에 이르지 못했다고 이렇게 겸손을 떨고 있는 허균입니다. 성정을 읊조리고 하늘이 준 그러한 그 마음에 그러한 그 풍부한 감성, 어떤 것을 봤을 때 감동이 되는, 감화가 되는 이러한 가지고 있는 그 성정을 읊조리고 물상, 그 어떤 그 내가 보고 있는 그러한 그 아름다움, 아름다움의 그 물상을 아로새김에 있어서 애쓰고 힘쓴 것이 또한 얕지가 않았다. 예, 조금 겸손을 떨었지만은 또 은근히 자기 자랑을 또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에요. 성정을 읊조리고 물상을 아로새김에 있어서는 애쓰고 힘쓰는 것이 또한 얕지가 않았다. 그래서 문장으로 지어진 것 가운데 어쩌다 글이 아름다워 볼만한 것도 있었다. 자기가 지은 글이 그렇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 비유컨대, 비유를 또 참 잘해요. 그래서 비유컨대 연석, 여기서 말하는 연석이라는 것은 어, 연산에서 나는 그런 아주 그 그렇게 아주 옥같이, 옥은 아니지만은 옥 같은 돌을 가리켜요. 여기서 말하는 연석이라는 것은 연석을 깊이 감추고, 그러니까 자기는 옥은 그 옛사람에 견주어서 뭐 그렇게 뛰어난 건 아니라 이렇게 겨, 어? 겸손을 하지만은, 그러나 연석의 돌, 연산에서 나는 돌 같은 정도의 옥이었다 이런 얘기예요. 진짜 옥은 아니지만은 그 연석에서, 연산에서 나는 돌 같은 옥 정도는 되었다. 이런 것을 이제 비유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를 가리켜서. 비유컨대 연석을 깊이 감추고 서박을 남몰래 보물로 여기는 것 같으니, 이 서박이라는 것은 말이죠. 이거는 이제 조금 그 뭐라 그럴까, 소리값, 소리값을 가지는 말이에요. 말. 말인데, 그, 이 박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이거는 한번 제가 줄을 달았는데 읽어보겠습니다. 정나라 사람들은, 정나라 사람이에요. 정, 다듬지 않은 옥을 박이라고 했다는 얘기. 정나라 사람들은 다듬지 않은 옥을 일러서 박이라고 하고, 또 주나라 사람들은 말이죠, 포를 따, 어, 뜨지 않은 쥐를 박이라고 했어요. 똑같이 박이라고 했단 말이죠. 소리값을 같은, 소리값이 같은 박이라고 했어요. 정나라 사람은 돌을 가리켜서, 다듬지 않은 돌을 가리켜서, 어, 다듬지 않은 옥을 가리켜서 박이라고 했고, 주나라 사람, 사람들은 그 포를 뜨지 않은, 포를 뜨지 않은 그러한 쥐를, 에, 박이라고 이렇게 했던 모양이죠. 똑같은 소리값의 박이에요. 그래서 그 나라 사람이 정나라 장사꾼에게 박을 시키겠냐고 하자. 그러니까 이 정나라 사람들은 주나라 사람들이 박을 시켰냐고 했을 때 자기 생각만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 정나라 장사꾼은 그것이 돌인 줄 알았단 말이에요. 옥인 줄 알았다. 옥 같은 그런 돌인 줄 알았단 말이에요. 알았었겠죠. 그죠? 음. 그러나 이 정나라 어, 장사꾼이 그것이 돌인 줄 알고 사겠다 라고 했, 했던 뭐예요. 그러나, 그러나 주나라 사람이 옥박이 아닌 서박이란 말이에요. 옥과 같은 박이 아닌 그러한 그, 어, 쥐, 쥐를 가리키는 박이를 내놓았기 때문에 그 누구도 속이진 않았잖아요. 말이 같을 뿐이지. 정나라 장, 장사꾼들은 사겠다고 한 그 말을 무르고, 어? 이렇게 물로 무르고 사지 않았다고 하는 그런 옛날에 아마 고사가 있었던 뭐예요. 소리값이 같은 박, 그 박이 원래 옥 같은 돌을 가리키는 그것도 박이요. 또 포를 뜨지 않은 쥐를 박이라고 하는데 소리값이 같은 것에서 빚어진 해푼이겠죠. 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니 비유컨대 연석을 깊이 감추고 호박을 남몰래 보물로 여기는 것 같으니 끝내, 끝내는 볼 줄 아는 사람들의 한낱 웃음거리도 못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서 지극히 자기 자신을 아주 낮추어요. 굉장히 낮추는 거예요. 겸손하다고 보면 뭐 되겠죠. 그런데 겸손이 너무 지나치면은 사실 그 자기를 뽐내는 것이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교산 허균이 그런 것 같아요. 넘어가 보겠습니다. 공화스럽던 시절에 나의 습작품들을 모았던 북리집. 그러니까 자기가 지은 글을 모아서 제목을 붙였는데 그 중에 하나가 북리집이에요. 그 다음에 섬궁수창록이라고 또 하나의 제목을 가지고 있어요. 북리집이라거나 섬궁 수창록이라는 제목의 그러한 그 모아놓은 습작품 집이 있었는데 난리통에, 여기서 난리라는 말은 임진왜란을 뜻해요. 난리통에 다 불타버렸다. 관동에 와서는, 그러니까 관동이라는 대관령의 동쪽을 말하는 겁니다. 대관령의 동쪽 지방, 이쪽 강릉을 중심으로 한 이 동쪽 지방에 와서 감호집을 지었다 그랬어요. 이 감호라는 것은 지금의 경포호수를 가리킵니다. 감호는 지금의 경포호수를 가리켜요. 감호. 그래서 이 대관령 동쪽에 와서는 감호집을 지었단 말이에요. 북리집, 또 섬궁 수창록 이 외에도 감호집, 경포호수의 이름을 딴 감호집을 지었는데 것들이 돌려보다가 잃어버리고 어디 간지 지금 찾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금문 잡고 한 책은 아이들이 보다가 망가뜨렸다. 이러한 책만 있는 게 아니라 금문 잡고라는 그러한 제목을 가진 이러한 그, 어, 자기의 습작품도 있었는데 이거는 좀 아이들이 이렇게 돌러가면서 보다가 이것 또한 어디에 있는지도 몰라요. 모르, 모르겠다 이런 얘기예요. 수염을 만지작거리고 엉덩이를, 엉덩이를 두드리며 애써 지은 것들이 반이나 없어진 셈이다.
이거는 뭘요? 참 이거 비유를 참 재밌게 하는데요. 수염을 이렇게 쓰다듬고 엉덩이를 두드리며 짱구를 치, 장단을 치는 거예요. 애써 지은 것들이 반이나 없어진 셈이다. 이렇게 이름을 붙인 그러한 석자품 집도 어디 간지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그냥 떠도는 그러한 그 시들, 그러한 것도 없어졌어요. 나에게 어찌 아까운 생각이 없으랴. 자기가 지은 시니까 어, 애착이 가겠죠. 그렇다고 이제 회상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문단을, 세 번째 화면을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난번 낙산사에 있으면서, 그러니까 이 관동 동쪽이 이제 낙산사에서부터 저기 삼척까지 이쪽을 전부 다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그래서 그랬, 그랬었죠. 지난번 낙산사에 있으면서 우연히 기억난 시들이 있었는데, 그 낙산사에 머물며, 머물며, 어, 머물러 있으면서 지은 또 석작품 집이에요. 기억난 시들이 있었는데 열 가운데 벌써 일곱 여덟은 잊어버린 나머지였다. 그러니까 하도 이제 시를 잘 많이 지었는데 그러한 시들이 흩어져 버리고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낙산사에 있으면서 그러한 옛 시들이 생각이 났어요. 그러한 그 낙산사의 그 풍경이, 정취가 굉장히 아름다웠기 때문에 별로 이런 흥이 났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세월이 오래 지나면은 그러한 그 내가 지은 시들이 기억이 나는 것마저 열 가운데 차츰 잊어질 것이기에 책자에 써서 심심풀이로 삼으며 억기시라고 이름을 지었다. 그랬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여러 가지 그 책을, 에, 이러한 습작품을 책을 지으면서 그럴 때마다 책 제목을 붙였단 말이죠. 그 중에 하나가 맨 마지막에 있는 억기시라는 거예요. 그 억기시에다가 맨 앞에 머릿말 덧붙인 서를 이제 썼단 말이에요. 이렇게 지금 오늘의 이게 예, 보는 것이죠. 제가 지금 읽고 있는 것입니다. 기억나는 대로 따라서 썼기 때문에 날짜의 앞뒤로서 차례를 삼지 않으니, 뭐 날짜가 뭐 먼저 지었고 그 다음 지었고 그 다음 뭐 이런 그, 어, 날짜의 앞뒤를 차례로 삼지 않아서 그냥 뽑아한 거야. 그냥 생각나는 걸 담은 거예요.
삼지 않았으니 보는 자는 용서하고 이것으로 장독이나 덮지 말아주면 매우 다행이겠다. 이렇게 겸손을 떨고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장독이나 덮지 말아주면 이라는 이러한 표현은 바로 부부고라는 이러한 문집의 제목과 같아요. 지금 우리는 성소부부고 톺아보기잖아요. 성소라는 것은 교산의 또 다른 호예요. 성소가 지은 부부고라는 것은 장독 뚜껑을 덮을 정도의 하찮은 글이라는 그러한 뜻을 담고 있어요. 그것을 다시 여기다 또 가져온 겁니다. 자기가 이렇게 습작, 어, 지은 그러한 그 시들은 장독이나 덮지 말아주면은 매우 다행이겠다라고 이렇게 아주 겸손을 떨고, 떨고 있단 말이에요. 겸, 이렇게 그 교산허균은 상당히 자신을 낮추면서 은근히 자신을 높이는 이러한 그 습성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coughs> 제가 한 말입니다. 이제 다 읽었습니다. 다른 것에 비하면 아주 짧은 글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이렇게 다른 것에 비해서 짧아요. 가벼운 마음으로 마무리를 지을 참입니다. 그런데 헌법재판소에서 아직 내란범 우두머리 윤석열을 탄핵시킨 것에 대하여 옳은지 안 그런지, 옳은지 그른지를 판단하는 심판을 내리지 않고 있단 말이에요. 아직까지도. 굉장히 시간이 많이 흘렀잖아요. 두 주가 넘은 것 같아요. 그 예전에 박근혜나 그 다음에 그 누구예요? 노무현이나 그 대통령을 탄핵시킨 결정을 내린, 인용했던 결정을 내린, 또 그런 심판을 내린 것은 보면은 말이죠. 대개의 보름, 보름을 넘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 윤석열이에 대해서는 말이죠. 상당히 그 신중에 신중을 기하느라 그랬는지 보름이 아마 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clears throat> 네, 다시 읽어볼게요. 그런데 헌법재판소에서 아직 내란범 우두머리 윤석열을 탄핵시킨 것에 대하여 심판을 내리지 않고 있어 답답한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뭔가 한 말씀을 남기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 글밭을 일굴까 하는 고민에 살짝 빠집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에 뭐 오늘 이 성소부부고 톺아보기를 했는데 어, 교산이 허균이 남긴 이 교산 억기 시에서 서가 상당히 짧잖아요. 그래서 뭐 크게 힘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글밭을 한 편을 더 읽어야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다는 말씀을 제가 이렇게 드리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으로 오늘 또 산찬하게 하루를 열어갑니다. 고맙고 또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요, 예, 그 성소부부고 톺아보기 예, 서른아홉 번째가 되나요? 예, 벌써 아마 서른아홉 번째가 되네요. 이제 이걸 마무리를 예, 지어야 되겠습니다. 네, 시간이 오늘 제가 어, 납품할 것이 있어서 다녀와야 돼요. 다녀와서 시간이 좀 된다 이러면은 글밭을 한 편을 더 읽어서 방송을 하도록 그렇게 한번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이제 방송은 이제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네요. 뭐 특별한 것은 없습니다. 네, 혹시 나중이라도 이 에, 교산 허균이 남긴 성소부부고 톺아보는 그런 시간, 혹시 이 그 방송을 보시게 되면 말이죠, 좋아요 그리고 구독을 눌러서 힘을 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 그렇게 이제 에, 좋아요와 아, 구독을 눌러 주시는 것은 관심을 갖는 일이기 때문에 또 관심을 가져주면은 힘이 솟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부탁을 드리는 것이죠. 네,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습니다. 네, 이제 그 어, 김영동 선생님이 남긴 먼 길이라는 에, 음악, 음악의 한 자락을 가지고 와서 이제 무리를 짓도록 그렇게. 네, 이렇게 해서요, 아, 교산이 남긴 교산 억기시서를 이제 읽었습니다. 네, 오늘 또 말이죠. 참 그 말씀드린 대로 헌법재판소에서 내란범 우두머리인 윤석열을 빨리 파면을 시켜야 되는데, 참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걱정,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우리 학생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한 주를 새롭게 시작하는 월요일이기도 하고, 또 그러한 그 탄핵을 언제 결정이 나는가 한 그러한 그 답답함도 가지고 있는 월요일입니다. 아무쪼록 월요일을 알찬 시간으로 열어가시기를, 한 주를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 월요일을 정말 그 뜻깊은 시간으로 담기를 빌어봅니다. 네, 이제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네요. 늘 고마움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제 방송을 끌게요. 정말 고맙습니다.